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이번엔 일월 셋째 주 스팀 게임들 소개입니다. 다음 주도 신작 게임들이 많네요. 급하니까 빨리 보러 갑시다. 첫 번째 게임은 십삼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파이널 나이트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데모 플레이 해보고 리뷰 영상도 올렸던 게임인데 드디어 출시합니다. 이 게임은 옛날에 했던 던전 앤 드래곤이라는 게임을 생각나게 하는 게임입니다. 요즘은 던파랑 비슷하다고 얘기해야겠네요. 던파도 나온 지 오래된 게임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횡스크롤 액션rpg 게임인데 이 게임은 여러 명의 캐릭터들로 파티를 짜서 전투를 하게 되는데 내가 컨트롤하는 캐릭터 말고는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멀티플레이도 지원하는 모양인데 데모 버전 때는 못 해봤네요. 로그라이트 방식으로 진행되고 그래서 반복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다만 데모 버전 해보면서 액션이 좀 부드럽게 연계되지 않고 뚝뚝 끊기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게 초반 부분이라 그런 거고 레벨 높아지면 괜찮아지는 건지 그런 게 좀 걱정되기는 하네요. 그래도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은 십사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에어본 엠파이어입니다. 이 게임은 하늘 위에 날아다니는 비행도시를 건설하는 게임입니다. 예전에 에어본 킹덤이라는 게임이 있었죠. 그 게임의 후속작입니다. 제가 정말 기대했던 게임인데요. 넓은 오픈월드 맵 위에 도시를 짓고 날아다니면서 탐험도 하는 게임입니다. 이전 작과의 차이점 중 가장 큰 부분이 전투 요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일 편 같은 경우 하늘 위에 건설을 한다는 독특한 점과 비주얼적인 부분 때문에 호평을 받았는데 단점은 플레이 타임이 별로 길지 않다는 점이었죠. 이번 이 편은 캠페인 깨는 일회성 컨텐츠 말고도 더 오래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재밌을 것 같고 기대도 많이 되는 게임입니다. 이번 게임도 십사 일 출시되는 꿈의 섬들입니다. 이 게임은 딱 봐도 스타듀밸리 생각이 나죠? 그런 느낌의 농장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농사, 낚시 이런 거나 주민들과의 로맨스라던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있고 이 게임의 특이한 컨텐츠로 해상전투가 있습니다. 배를 만들고 그 배로 대포를 발사하면서 싸우는 거죠. 재배한 작물들 가지고 탄약을 만든다고 하네요. 이건 또 신기한 컨텐츠네요. 그렇게 여러 섬을 다니며 모험도 하고 던전도 돌고 등등 이쪽에 힘을 준 느낌입니다. 식상했던 생활 게임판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또 십사 일 출시되는 신작 진삼국무쌍 오리진입니다. 이 시리즈야 유명한 시리즈죠. 수많은 무쌍 시리즈 중에서도 본가라고 할 수 있는 진삼국무쌍 시리즈의 신작이 드디어 나옵니다. 혹시나 무쌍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어떤 장르인지 살짝 말씀드리면 떼로 몰려나오는 수많은 적들을 시원시원하게 쓸어버리는 핵앤슬래시적인 재미가 있는 액션rpg 게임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그동안의 작품들이랑 다르게 큰 변화를 시도했는데 시리즈 최초로 기존 삼국지 장수들이 아닌 오리지널 주인공을 채용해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그 주인공이 삼국지 세계에서 여러 영걸들과 때로는 아군으로 때로는 적으로 만나 교류를 쌓으며 삼국지의 이야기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 주인공 스토리가 단순히 기존 삼국지 세계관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요소로 다뤄진다고 하니까 스토리적인 재미도 있다는 얘기겠네요. 기존 진삼국무쌍과는 많이 달라지는 작품이 될 것 같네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정식 출시일이 십칠 일인데 디지털 디럭스를 구매하시면 삼 일 빨리 즐기실 수 있어서 십사 일부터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 게임은 십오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Hyper Light Breaker입니다. 하이퍼라이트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으로 오픈월드 로그라이트 액션rpg 게임입니다. 다양한 무기와 아이템을 발견하고 업그레이드를 통해 새로운 빌드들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협동 플레이도 가능해서 친구들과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혼자 해도 되고요. 여러 번 출시가 지연되면서 늦어졌지만 드디어 얼리 액세스 출시일이 확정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트레일러만 봐도 화려한 맵 배경과 거대 보스몹을 상대하는 보스전의 화려한 액션까지 재밌을 것 같죠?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게임은 십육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Aloft입니다. 얼마 전 팰월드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인기를 끌고 있죠. 이 게임도 그 게임이랑 비슷한 오픈월드 크래프팅 게임입니다. 물론 팰월드는 팔 수집하는 게 메인 콘텐츠니까 좀 다르긴 하네요. 제일 비슷한 게임을 찾자면 역시나 래프트겠네요. 어쨌든 이 장르의 게임은 확실하게 매니아층이 존재할 정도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는 장르죠. 이 게임도 그 게임들처럼 자원 모으고 집 짓고 탐험하고 이런 거 하는 게임입니다. 하나 특이한 점은 그 집을 하늘에다가 만든다는 겁니다. 거기다 날아다니기까지 하네요. 이거 정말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죠? 그런 만큼 바람을 이용하는 풍차로 여러 시설들을 자동화시킨다거나 돛을 달아서 하늘배가 하늘에서 항해하도록 한다거나, 물론 멀티플레이도 되고요. 정말 재밌어 보이네요. 이번 게임도 십육 일 출시되는 신작 blade chimera입니다. 이 게임은 메트로배니아 장르의 게임입니다. 기억을 잃은 요마 사냥꾼이 돼서 사이버펑크 배경의 오사카를 무대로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모험하는 스토리네요. 사용하는 무기인 마검 요영도는 여러 모양으로 모습을 바꿀 수 있다는데 레벨을 올리면 여러가지 새로운 스킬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이지버그에서 나온 첫 번째 오리지널 메트로배니아 게임으로 이 회사는 로도스 도전기 이 차 창작인 로도스 도전기 디드리트 인 원더 라비린스를 개발한 회사죠. 이 외에도 동방 프로젝트 이 차 창작 메트로배니아 게임도 만들었더라고요. 오리지널은 처음이지만 계속 투디 메트로배니아 게임을 만들어왔던 회사인 만큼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게임입니다.
다음 게임은 또 십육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Dealer's Life Legend입니다. 이 게임은 딜러라이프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이번에는 판타지 세계에서 전당포를 운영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전작들에서 있었던 요소들인 가게 운영이나 경매 이런 건 계속 있고 거기다 판타지 세상이 배경인 만큼 모험 요소가 추가됐습니다. 동반자들을 고용해서 퀘스트를 받아서 모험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성공하면 여러 보물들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다른 게임들에 많이 있는 파견 같은 요소들과 비슷해 보이죠? 이미 이전작들을 성공적으로 만들어냈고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새로운 시도와 합쳐서 출시한 만큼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게임도 출시되는 신듀얼리티 에코 오브 에이다입니다.
シンデュアリティの世界へようこそ。いざ 君も広大なマップに出て宝探しだ。
이 게임은 장르가 피브이피브이이 슈팅 게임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랑 싸우는 피브이피도 있고 피브이이도 있다는 뜻인가 봅니다.
で もこの地上には危険 がいっぱい。モンスタ ーもいればプ レイヤーもいるんだ。
한마디로 얘기하면 타르코프 비슷한 게임입니다.
負ければ全てを失う。慎重に 冒険してね。
반다이 남코에서 만든 게임인데 힘을 주고 있는 신규 아이피 프로젝트로 이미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애니메이션이 방영 중입니다.
ま あとにかく、お金を稼いでエーアイのパートナー、ペイガ スト。
이 게임의 가장 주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 건 온라인 레이드입니다.
シンデュアリテ ィの世界で盛り上がろう。
넓은 필드에 여러 유저들과 엔피씨가 있고 그 사람들을 제치고 보상을 먹거나 나눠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합니다.
こ こからはタイプの 違うふたりのプ レイヤーを紹 介するよ。ひとりめは彼、 これから地上に挑む新米ドリフタ ーくんだ。
피브이이 컨텐츠로는 거대 몬스터 엔더스를 해치우는 게 있다고 합니다.
各 地を巡ってお宝をゲット だ。
그리고 아예 싱글 플레이가 하고 싶다면 일 인용 모드인 아마시아 조사라는 게 있는데 이건 여러 미션들을 깨는 컨텐츠로 깨면 온라인 모드가 해제되고 새로운 기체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稼いだお金で家や装備を豪華にしていこう。やっぱりガレージは落ち着きま すね。早く楽 な暮らしをさ せてくださいね。
이 게임 말고도 계속 이 아이피를 밀어줄 생각인가 본데 게임 자체의 재미만이 아니라 이 세계관이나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도 해보실만 하겠네요.
冒険の 中でプレイヤーを見 つけたみたい。
참고로 정식 출시일은 이십사일인데 디럭스판이나 얼티밋판을 구매하시면 칠 일 먼저 플레이 가능해서 십부터 플레이 가능합니다.
ピンチの時は助け合えるよ。
다음 게임은 십칠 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되는 아세토 코르사 에보입니다. 이 게임은 심 레이싱 장르의 게임입니다. 시뮬레이션 레이싱의 줄임말로 사실적인 레이싱 게임을 말합니다. 이 시리즈가 바로 심 레이싱 하면 언급되는 대표주자 중 하나로 오랜만에 신작이 나옵니다. 이번 신작도 여러 실제 존재하는 자동차들을 보다 사실적인 환경에서 운전해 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동차 덕후분들은 정말 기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픽부터가 정말 사실적이네요.
俺はお前を見捨てない。
이번 게임도 똑같이 십칠 일 출시되는 신작 테일즈 오브 그레이세스 F
見捨てられるもんか。
たとえこの先何があっても僕 たちは友達でいよう。
리마스터입니다. 이 게임은 이천십 년 출시됐던 기존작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제이알피지 하면 떠오르는 유서 깊은 시리즈 중 하나인 테일즈 오브 시리즈입니다.
友達でいいよ。
게임 그래픽이 풀 에이치디 수준으로 선명해졌고 플랫폼에 따라서 최대 이천백육십 피까지 지원됩니다.
一日も早く戦いを終わらせて平和を取り戻 そう。そのための手伝いなら俺はいくらでも する。
뿐만 아니라 이벤트 씬 스킵 같은 편의성 기능들도 추가됐고요.
故郷を出る時に誓ったんです。もう誰も失いたくな い。
기존 작품이 워낙 평가가 좋았던 작품인 만큼 이번 신작도 기대가 되죠.
その ために強くなるっ て。
특히나 한국에서는 정발은 됐었지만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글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메리트가 있네요.
私はみんなとみんな の未来を守 りたい。
제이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게임은 십팔 일 출시되는 스카이스테드 랜치입니다. 이 게임은 생활 기지건설 크래프팅 장르의 게임입니다. 하늘섬에 재료를 모아서 집 짓고 농사도 하고 낚시도 하고 그런 힐링 게임이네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컨텐츠는 skyrat이라는 귀여운 생물들을 섬으로 초대해서 키우는 요소도 있는 모양입니다. 태그에도 생명체의 수집이 제일 앞에 있네요. 거기다 섬에 있는 동굴이나 절벽 등을 탐험하는 요소들도 있고요. 그러면서 버려져서 황량한 하늘섬을 활기 넘치는 안식처로 발전시키는 게 목적인 게임입니다. 그래픽이 이래서 그런가 동물의 숲 느낌도 나고요. 특히나 skyrat들이 정말 귀엽네요. 이런 힐링 게임도 재미가 있죠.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는 재밌어 보이는 신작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대작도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다렸던 게임도 있고요. 다음 주는 어떤 게임들을 해볼까 정말 고민되네요. 여러분도 즐겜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